김건희 여사는 그 전시 기획가 출신의 전문직 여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전시 기획이라 하면 어떤 공간이라든지 어떤 장소를 가지고 그 소비자와 소통하고 그래서 뭔가 거기에 새로운 가치, value를 만들어내는 그런 직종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과 접촉도 하셨고 또 다양한 경험도, 사회적 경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 등은 대통령의 영부인으로서 또 우리 국가 브랜드라든지 도시 마케팅이라든지 저는 그런데 충분히 활용해서 김건희 여사가 대통령의 부인으로서 그리고 또 국민들과 소통하는 데 있어서 어떤 보조적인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민주당 정부가 대선 끝나고 나서부터, 대선 전에도 그랬지만 대선 끝나고 나서도 사실상 대선에 불복하는 그런 측면에서 끊임없이 김건희 여사를 악마화시켰습니다. 그래서 마녀상을 해왔죠. 자, 그 영부인께서 지금 대통령 부인으로서 활동하면서 어떤 저희가 있었나요? 어떤 하자가 그렇게 있었나요? 아니, 마포대교에 가서 그 격려하고 그런 것이 그게 하자인가요? 자, 문재인 대통령 때 그 김정숙 여사를 봅시다. 타지마할에 가서 4억 원을 들여가지고 거의 관광 여행을 했습니다. 대통령 집무실에서 CEO 10명을 초청해가지고 오찬을 했습니다. 그거는 대통령 부인이 그러면 어떤 공식 직함을 가지고 있길래 기업의 CEO들, 바쁜 CEO들 불러서 점심을 했습니까? 그것도 나중에 보도가 나오니까 그 저기 했죠. 그다음에 뭐 단골 디자이너 딸을 뭐 특채를 한다든지 여러 가지 김정숙 여사가 비판을 받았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지금 영부인께서 지금 대통령 직위에 와서 어떤 부분에 있어서 그렇게 뭐 저였는지 지금 입만 열면 그냥 김건희 특검, 김건희 뭐 탄핵 뭐 이런 식으로 몰아가는지, 저는 아까 제가 그러죠.
예. 예.
그 김건희 여사 리스크의 끝이 어디냐라고 하는데, 저는 제발 우리 대통령과 대통령 국민이 뽑아줬으면 임기 5년에 대통령과 대통령 영부인이 각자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민주당도 그래야 정치가 신뢰감 있는 거지.
예, 예.
지금 이렇게 악마시켰을 때 어떤 결과를 가지는지 저는
예, 자꾸 끌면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없어집니다. 예.
예.
제자리에 좀 돌려놨으면 좋겠다.
예. 박균택 의원님.
그렇게.
예.
예.
우리 강 의원님 같은 분이 그렇게 수석 비서관으로 대통령을 보좌했기 때문에 지금의 대통령실의 모습이 저런 거구나. 저는 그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십니까?
예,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네, 그러십니까?
예, 지금 말씀하신 걸 보면 그렇게 보좌를 하셨구나 생각이
네. 아유,
그러니까 문제가 없다라고 이제 보좌를 했기 때문이다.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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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예.
저는 현 정부의 최고 리스크는 첫째는 김건희 여사고 두 번째가 정치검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과거의 영부인들은 품격이 있고 절제를 알았습니다. 근데 지금 영부인은 항상 각종 사고의 중심에 서 있지 않습니까?
아, 김정숙 여사도 절제했습니까?
대선 당시에 당시에 그 약속했던 대로 내조에만 충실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외부 활동을 전제로 지금 제2부속실을 만들겠다고 하는데 그 설립 주장은 당장 철회돼야 맞고 오히려 민정수석실의 친인척 관리팀을 빨리 가동하는 것, 그게 현 정부가 임기를 채우는 유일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제가 또 이렇게 다들 우리 그 의원님부터 시작해서 대한민국 국민권익위원회, 검찰 뭐 할 거 없이 다 대한민국 초엘리트들이 김건희 여사 얘기만 나오면 전전긍긍해요. 간단한 질문을 드릴게요.
전전긍긍하지 않았어요?
제가 간단한 질문을 드릴게요.
네, 네,
이번 추석에 강 의원님 배우자한테 자 300만 원까지는 선물 받아도 돼.
네.
그거 직무 관련성만 없으면 돼. 자 감사 표시 괜찮고요. 만나기 위한 접견 수단으로 300만 원까지 300만 원짜리 물건까지는 괜찮아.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그건 공작이었지요.
아니 그렇게 말씀, 그게 무슨 공작이에요.
공작이죠. 그건 공작이죠.
아니 국민, 잠깐만요.
수십 차례 대북 방북했던 방북 종북자이자의 공작이었죠.
자, 질문을 마무리하는, 자, 잠깐만요.
네, 그래서 제가 질문을 드리는 겁니다.
마지막 발언 안 드립니다. 이렇게 하시면.
네네.
사모님들한테, 배우자한테 300만 원까지는 괜찮으니까 받아도 돼.
저희 집사람은 공작에 당하지 않습니다.
아니 받아도 되냐고요.
아니 공작에라고 돼. 저한테 공작 정치에 제가
자, 질문을 안 하시는 게 낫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여기서 끊겠고요.
네네 네.
예.
이 부분에 대해서 국회에서, 정무위원회에서 국민권익위 상대로 질문을 할 때 권익위원장도 부위원장도 아무 말씀을 못 하세요.
네.
그렇게 공무원들한테 300만 원까지는 받아도 됩니다. 접견 수단으로, 그다음에 감사 표시를 받으셔도 됩니다. 배우자들이, 친인척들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공직자가 어디 있습니까?
예.
접견 수단이 아니었다 그러잖아요.
예.
공작이었다니까요.
자, 마무리 발언하셔야 되기 때문에요.
접견 수단이라고
공작이에요.
자, 마감하시겠습니까?
검찰의 주장이 접견 수단과 감사 표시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무혐의라고.
검찰을 어떻게 그렇게 검찰 말을 그렇게 믿으세요?
죄송하지만 강 의원님 마지막
참.
네네.
발언 기회 안 드립니다. 이렇게 하시면.
예, 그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저는 그대로 말씀, 무혐의 처리를 하면서 그 무혐의 처리의 근거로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 근거가 대한민국 공직자 모두에게 적용될 수 있습니까?
네네.
적용되지 못합니다. 오직 김건희 여사에게만 적용돼요. 이게 지금 영부인 리스크의 가장 극단적인 모습입니다. 다른 공직자 누구에게도 배우자들에게 300만 원짜리 받으셔도 됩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감사 표시고 접견 수단이라고 해서 무혐의 처분을 검찰이 지금도 수사심의위원회에서 그렇게 주장하고 있잖아요.
예.
이게 가장 큰 리스크예요. 대한민국의 시스템을 붕괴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예.